내 의, 내가 의지하는 율법, 내가 의지하는 사람, 내가 의지하는 어떤 그 가치관, 그거보다 더 뛰어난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보시면 되겠네요. 어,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레위 계통의 사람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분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맹세하셨으니 주님은 마음을 바꾸지 않으실 것이다. 너는 영원히 제사장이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께서는 더 좋은 언약을 보증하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또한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죽음 때문에 그 직무를 계속할 수 없어서 그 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영원히 계시는 분이심으로 제사장직을 영구히 간직하십니다. 따라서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는 늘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중재의 간구를 하십니다. 아멘. 먼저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늘 기억을 해야 돼요. 율법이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한다. 사람들이 어, 다들 기억하고 다들 알고 있는 게 뭐냐면은 나의 죄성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 떠나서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다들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 완전한 척을 할 수 있지만 내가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율법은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종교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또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하는 게 그거예요. 아, 그래, 나 이제 예수님 믿으니까 어, 또는 나 이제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할 거니까 내가 이것들을 지켜보겠다. 종교에 뭐 기독교 아니더라도 좋은 얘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좋은 얘기들이 많은데 다들 이야기하는 것이 그 좋은 것들 내가 한번 지켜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완전하게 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것들을 이야기하지만 그것들을 지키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정말로 원수를 사랑하겠다. 내가 어, 정말로 어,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겠다. 어, 나는 정말로 음, 뭐 이웃을 정말 내 몸처럼 사랑하겠다. 그리고 그 외에 나는 쾌락을 쫓지 않겠다. 라는 말들을 지키고 살아간다고 하지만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힘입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들을 힘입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소망을 힘입어 나아가는 거죠. 이 소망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삼십삼 년 동안에 완전한 삶을 살아가셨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날마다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레위 계통의 사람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맹세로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시편 말씀인데요. 주님께서 맹세하셨으니 주님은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말씀을 전하는 저일 수도 있고, 아니 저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고 더 뭐 훌륭한 뭐 목사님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 한데 그 목사님들이나 여러 가지 여러 훌륭한 분들보다도 예수님께서는 더 뛰어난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멘토로 삼고 나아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멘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멘토로 삼을 때 우리가 정말 어, 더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맹세 없이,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맹세해 주셨다라는 거죠. 제사장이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분인데 그분 중에 가장 위대하고 가장 뛰어나고 훌륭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께서는 더 좋은 언약을 보증하는 분이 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더 좋은 언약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시고 이제 너, 너가 너네도 역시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으면 너네도 살아난다. 이게 얼마나 훌륭하고 뛰어난 복음의 말씀입니까? 그리고 또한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죽음 때문에 그 직무를 계속할 수 없어서 그 수가 많아지는데 예수님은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므로 제사장직을 영구히 간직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보다 더 뛰어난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데 그분은 영원한 분이다. 마지막 말씀 보면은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는 늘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중재 간구를 하십니다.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다. 그리고 그, 그는 늘 살아계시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한 구원과 늘 살아계신 것. 또 하나 포함하면은 그들을 위하여 중재의 간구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들은 다른 가치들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율법의 가치를 따라가고 내가 뭔가 의지하는 사람을 따라가기도 하고 내가 뭔가 의지하는 것들을 따라가기도 한데 예수 그리스도만큼 영원하신 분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큼 하나님께서 보증하시 맹세해 주신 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큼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분이 없고 그분처럼 늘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는 분이 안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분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른 것들, 내 의, 내가 의지하는 율법, 내가 의지하는 사람, 내가 의지하는 어떤 그 가치관, 그거보다 더 뛰어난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